안녕하십니까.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오늘은 부당 해고를 다투는 중에 근로자하고 회사가 그 부당 해고를 취하를 하고 그 대신에 회사는 뭐 10개월치 임금을 준다 이런 내용으로 이렇게 합의했을 때 이러한 성격에 대해서 어떤 세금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회사하고 근로자가 그 부당해고에 대해 합의가 다 됐어도 이 세금 문제 때문에 또 하나의 어떤 갈등이 발생해서 합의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면 얼마의 어떤 세금을 얼마나 떼는 게 적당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내용이 있는데 우선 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근로자가 근로의 대가로 그 어떤 임금을 받을 때는 바로 근로소득이 적용됩니다. 근로소득은 금액에 따라 다르지만은 보통 10%에서 많게는 40%까지 임금을 공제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근로자가 퇴직을 하게 될 때는 퇴직을 전제로서 뭐 지급하는 위로금이나 퇴직금은 다 퇴직소득으로 계산되는데 보통 한 10% 기준, 근속 연수에 따라 달라지는데 보통 10% 정도 그 소득에 대해서 지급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 퇴직을 하면서 부당 해고로 다투는 와중에 지급하는 거는 사실 그 판단 기준이 임금을 기준으로 뭐 10개월치다 아니면 1년치다 이렇게 기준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사실 그 기준이 임금이지만은 사실 이거는 임금도 아니고 또 퇴직금도 아닙니다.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보통 국세청에서는 이러한 이렇게 지급하는 성격을 어떤 합의금, 사례금 이렇게 판단해서 보통 기타 소득으로 보고 있습니다. 기타 소득은 22%의 과세를 하게 됩니다. 그러면 근로자 입장에서는 22%의 과세는 자기가 1,000만 원 받을 때 200만 원을, 220만 원을 세금을 낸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비용을 내게 됩니다. 이럴 경우에는 비록 합의가 됐더라도 이 세금 문제 때문에 또 하나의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. 이럴 때 또 어떤 법원에서는 이게 지급하는 임금의 성격이 그 어떤 해고에 대한 어떤 보상금이다, 위로, 어떤 정신적인 위로금이다 이럴 경우에는 영세율을 정해서 세금을 아예 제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러면은 또 회사 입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퇴직으로 준하기 때문에 노사가 합의한 거지 회사가 잘못해서 지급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갈등이 생겨서 그냥 기타 소득으로 해서 22%를 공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근로자 입장에서는 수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또 노사가 어떤 절충적인 점에서 그 어떤 사업소득세로 해가지고 보통 3.3%로 이렇게 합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
또 이런 부분도 어떤 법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어떤 근로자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어떤 실지급액이 얼마로 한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회사 입장에서는 그 실지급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어떤 세금을 제해서는 안 됩니다. 이럴 경우에는 회사에서는 어떤 이게 어떤 정신적인 위자료다 아니면 어떤 보상금이다 이런 차원에서 어떻게 합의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퇴직 시에 어떤 문구로 만드는 게 이게 바로 그 또 다른 어떤 갈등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퇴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런 세금에 대해서 영세율 아니면 기타 소득으로서 22%, 아니면 퇴직소득으로 발생할 때는 보통 한 10% 정도, 근로소득은 그 소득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40%까지 어떤 지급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세금에 대해서 어떤 사전에 그 내용을 알고 미리 준비해야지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